어딜, 어딜 가려는 거야?
탑을 올라갈 거야. 말했지, 밤. 이 탑을 올라가면 언젠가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고. 낮에는 푸른 하늘, 밤에는 별빛을 볼 수 있다고. 이제 이 어두운 세상에 사는 건 지긋지긋해. 미안해, 밤. 미안해. 날 잊어줘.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아, 안 돼, 라엘! 가지마! 가지마, 라엘! 네가 간다면 난 죽을 때까지 널 따라가겠어!
어, 어, 이곳은 어디지? 어, 어, 어? 빛?
이런 이런, 오랜만에 진귀한 손님이 오셨군.
누, 누구?
직접 문을 열고 들어온 방문자가 얼마만인지.
어?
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년분.
<laughs> 어때, 유리야? 내 말이 맞지?
정말 문을 직접 열고 들어온 거야?
그렇다니까. 근데 저 애 무지 약해 보이지 않아? 에던의 시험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laughs>
에반 따라와.
어, 예?
최하층으로 간다.
최하층이라니 진심이십니까? 왕실의 경고를 잊으셨어요?
우렉 다음으로 나타난 비선별 인원이잖아. 완전 빅 이벤트라고.
그런 이벤트는 혼자 하시라고요. 전 목숨이 아까운 소시민이란 말입니다.
어딜 그리 바쁘게 가니, 유리야? 또 깽판을 치러? 아니면 아버님 이름에 먹칠을 하러? 그만둬라. 최하층은 너 같은 꼬맹이가 관여해도 되는 곳이 아니야.
언니는 볼 때마다 잔소리가 느는 것 같네. 역시 나이는 못 숨기는 건가?
여전히 겁을 상실했구나.
글쎄, 겁을 상실한 건 내가 아니라 감히 날 멈춰 세운 놈들인 것 같은데.
어쩌자고 마스체니 공주님의 심기를 건드리신 겁니까?
어허, 잔소리할 시간에 근위병부터 처리하지. 사이드 펀치!
이 언니와 더 놀아주렴? 재밌어지는걸?
더 이상 맞으면 위험해요, 아가씨! 제가 엄호하죠. 피셔, 복구요! 아가씨, 지금이에요!
가라, 로지! 샤워! 진정 아직이야. 방심하지 마, 에반! 아! 아!
최하층의 시험은 바로 보. 철창 안의 괴물을 피해 볼을 터뜨리면 합격입니다. 간단하죠?
아, 결국 와버렸네요. 그런데 처음부터 볼 시험이라니 너무한데요?
뭐, 해돈 녀석도 달갑진 않겠지. 비선별 인원은 늘 탑에 파란을 불러왔으니까.
저 꼬마 분명 죽겠군요.
불쌍하네. 도와줄까?
예? 우리가 왜요?
부르고 있잖아. 저 녀석이 날.
어? 저 시험을 보겠다고?
<laughs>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다녀올게, 에반!
저, 잠깐만요, 아가씨!
멈춰!
낯선이요. 세상의 바깥에서 온 자여. 이제 문을 열라. 모든 것이 시작되리니.
이런, 밤소년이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예언대로 또 한 번 손님이 오셨군요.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좋은 이름이군요. 밤소년과 소녀, 그리고 당신까지. 비선별 인원이 이 정도로 단기간에 여러 번 나타났던 역사는 없었지. 말하자면 누군가의 의지라고 할까요? 저는 그 의지를 받들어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직 모든 걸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 탑에는 당신과 같은 운명을 타고난 밤이라는 소년이 있지. 그 소년의 발자취를 쫓아 도움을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당신 역시 그 소년과 같은 비선별 인원이니까요. 약속해 주신다면 탑을 오르는 동안 물심양면으로 돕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번엔 당신이 원하는 바를 들어보죠. 탑에는 무슨 연유로 들어오신 겁니까? 이런, 큰일이군요. 그런 상태로 돌아다니기엔 탑은 무척 위험한 곳인데요. 그렇다면 기억을 되찾으실 때까지 이 탑에 안내역을 붙여드리지요. 올 때가 됐는데.
아, 고마워요, 해돈 선생. 지각하지 않으려면 이 방법밖에는 없어서. <laughs> 오, 그러니까 이분이라는 거죠? 역시 듣던 대로 비범해 보이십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이 린이 확실하게 보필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것들도 차차 설명드릴게요.
<laughs> 좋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지금 나눴던 이야기는 비밀로 하지요. 자, 이제 평범한 선별 인원이 되어 탑을 오르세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따라가면 소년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런 의미에서 조력자를 소개해드리죠. 당신의 앞날에 탑의 축복이 있기를.
그럼 이제부턴 정당방위다. 음, 어느 놈으로 고를까? <laughs>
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돈 선생이 말씀드렸듯이 소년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탑을 올라야만 합니다. 먼저 해돈 선생이 마련해 하유리 씨는 전열에서 적의 원거리 딜러 역할군의 카라큘, 서포터 역할군의 청청은 후열에 배치하는 게 좋아요. 하유리 씨가 전투에 선봉에서 싸울 수 있게 카라큘 씨는 후열로 옮겨볼. 마지막으로 팀의 체력을 동료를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 또한
사이드 펀치! 레드 벨벳 원! 받아라! 로즈 샤워!
전리품 보상이 해금... 전리품 보상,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바쁘신 선별 인원님을 대신해서 코인과 링크 경험치를 벌어오는 공간입니다. 전리품 보상은 주기적으로 쌓이니 까먹지 말고 꼭 챙겨가세요. 지금 보시는 곳은 성장 주술의 힘으로 만 모험 전투에 배치한 동료들이 신수 링크 레벨이 올라가면 하유리 씨가 위치한 중앙 슬롯이네요. 레벨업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한 번에 여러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십 레벨까지 올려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위대한 신수 링크의 힘을
사이다 펀치! 나라! 로즈! 하! 이 정도쯤이야.
새로운 파도에 몸을 실어보시죠. 음.
유한성 씨가 새롭게 합류하셨으니 높은 레벨업된 슬롯에 유한성 씨가 성 탱커인 하유리 씨를 중앙으로 옮겨 잘하셨어요.
사이다 펀치!
가장 고요한 순간을 가장 경계하세요.
레드벨벳 스완!
새로운 파도가 오고 있군요.
천재 파도잡이인 유한성 씨의 강력함은 유리한 속성의 동료로 적군을 공격하면 데미지가 백 퍼센트. 적군은 녹속성이네요. 동료 아이콘 상단의 화살표로 상대가 녹속성일 때, 마지막으로 동일한 속성의 동 조금 전에 합류한 녹속성 세 명의 녹속성 캐릭터 위와 같은 속성 조합.
사이다 펀치! 레드벨벳 스완!
가장 고요한 순간을.
나라! 로즈! 하! 이 정도쯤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선별 인원. 마지막으로 이 린이 새로운 동료분과의 만남을 준비했는데요. 두근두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이게 지배하는 자의 방식이다. 계획대로야.
새로운 동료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이제 탑에 입성하실 준비가 끝났군요. 이 리는 선별 인원님이 조금 더 성장하셨을 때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탑에 오신 걸 진정으로 환영합니다.
제게 소중한 건 모두 이곳에 있는걸요.
탑을 오르겠어요.